안녕하세요. 은지네 다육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우산 다육 들어와서 은지 목소리가 들려서 은지 엄마 목소리가 여기 삼촌이 오늘 입양을 하고 싶으신데 입양하는 요령을 잘 모르셔서 가지고 오셔갖고 제가 아침 일찍 한번 올려드리는데, 요거는 까치마리아금 무지예요. 무지. 그래서 요거를 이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응원 댓글 한 분당 5개씩 달아주시면 저희가 내일 아침에 또 추첨해서 추첨자 올려드리는데요. 까치마리아금 무지예요. 무지. 살짝 보면 요렇게 금, 여기도 지금 제가 카메라 보다 보니까 이렇게 금이 있네. 요런 아이들. 진짜 요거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많이 번식을 한 거예요. 시간은 좀 아무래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번식을 하다 보니까 많이 시간은 걸렸지만 이제는 본격적으로 하신다 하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빠른 시일 내에 이게 금으로 갈 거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름 달아서 잘라도 보고 죽여도 보고 살려도 보시라고 이렇게 입양을 해드리니까 정말 판매하지 않던 거를 입양을 하는 거예요. 6분한테 드릴 건데요. 택배비 4,000원 있습니다. 당첨되시면 여기 댓글 5개 달아주시고요. 저희가 내일 아침 9시 반에 추첨해서 올려드릴게요. 네, 모든 분 6분한테 네, 미리 축하 말씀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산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오늘이 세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은 까치마리아금 이 복륜금을 만들면서 나온 무지들을 판매하고자 영상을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우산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자, 오늘이 세 번째 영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동안 번식해온 까치마리아금 무지를 판매하고자 영상을 올립니다. 자, 금이 점점 군데군데 이렇게 속입장까지 발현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애들 속입장에도 금이 들어가 보이죠? 예. 아, 손톱이 너무 날카롭게 서 있네요. 사이즈는 8에서 한 10cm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392번. 사이즈는 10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꽤 층이 높고요. 손톱도 예리하고 날카롭고, 금이 이쪽에 들어있죠. 이쪽에 들어있는데 큰 거에 비해서 금이 약간 조금밖에 안 들어서 이거는 제가 7만원입니다. 7만원. 392번. 393번. 이것도 10cm가 좀 넘고요. 층이 높습니다. 안에 속립장에 금 보이시죠? 이쪽 잎라인에 금줄도 보이시고, 이 아이는 393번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394번. 이 아이도 속립장에 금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층이 높습니다. 이 아이도 8만원입니다. 395번. 이 아이도 가격은 8만원이고요. 속립장에 금줄이 보이시죠? 사이즈가 10cm 이상, 11cm, 12cm 정도 될 것 같아요. 층도 높습니다. 396번 아이입니다. 속립장에 금 보이시고요. 이 아이도 8만원입니다. 사이즈는 10cm 이상 되고요. 층도 아직 높고요. 이쪽에 상처는 뽑을 때 약간 상처를 입은 것 같아요. 396번 8만원입니다. 397번 아이, 이 아이도 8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약간 특이하게 잎장에 약간 돌기가 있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변형인지 그러네요. 금줄이 있고요. 밑에 잎장에도 금줄이 있고요.
이 아이도 8만원입니다. 층이 꽤 높아요. 심으셔가지고 이쯤에서 커팅 하셔도 될 것 같아요. 397번 8만원입니다. 398번 이 아이도 가격은 8만원이고요. 금이 많이 들었죠. 이 아이도 한 1층, 2층, 3층 한 이 부분에서 심으셔가지고 커팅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말고톤의 아이라 손톱도 빨갛고요. 398번 아이 8만원입니다. 사이즈는 한 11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399번 아이, 이 아이도 8만원이에요. 가격은 8만원인데 아까 애들보다 사이즈는 약간 작습니다. 한 9cm에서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도 심으셔가지고 1층, 2층, 3층 한 이쯤 돼서 커팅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안에 속립장에 금 보이시죠? 손톱 봐보세요. 손톱. 399번 8만원입니다. 자, 400번 아이입니다. 얘도 속립장에 금이 보이고요. 아주 맑고 큽니다. 사이즈가 한 10cm 이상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이쯤에서 이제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400번 아이 8만원입니다. 자, 401번 아이 사이즈가 한 10cm 이상 11cm 정도 될 것 같고요. 층이 엄청 높아요. 얘도 이쪽에서 커팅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 보이시죠? 안에 속립장에도 금이 보이네요. 안에. 401번 아이 8만원입니다.
402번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10cm 될까 말까 9cm 정도. 근데 금이 많이 발현되어 있어요. 이렇게 속잎장에 이것도 이쯤 돼서 커팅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심으셔가지고. 402번 8만원. 403번 아이도 가격은 8만원이에요. 아, 이게 금 보이시죠? 이렇게 속잎장에서 금이 나오기 시작하면 복륜으로 가는 시간이 좀 빠르겠죠? 이것도 층이 높아요. 층이 높고 사이즈가 한 10cm에서 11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이 정도에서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심으셔가지고. 손톱이 예술입니다. 404번 아이입니다. 이것도 금이 들어와 있죠. 속잎장이. 되도록이면 금이 속잎장에 드는 게 금 발현되는 게 더 빨라요. 이 아이도 이쯤에서 커팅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는 한 9에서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이렇게. 뒷장이 더 진하게 나왔네. 405번 아이입니다. 이렇게 금이 보이시고요. 속잎장에도 금이 보이네요. 이렇게 금줄 보이시죠? 이 아이도 이쯤에서 커팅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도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어우, 진하게 들어왔어요. 405번 8만원입니다. 자, 406번 아이는요, 지금 찍은 애들 중에 제일 큰 애 같아요. 한 사이즈로는 한 12, 3cm 정도 될 것 같아요. 금도 많이 발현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한 이쯤 돼서 커팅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희께 크면 대형종으로 크는 애라 아주 잘 키우시면 엄청 멋진 아이가 될 것 같아요. 그럼 보이시죠? 어우, 손톱. 이쪽에도 금이 많이 발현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90,000원입니다. 아침에 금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햇빛 때문에 <laughs> 금을 햇빛을 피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금이 잘 든 애들이고요. 저희 구독자님들께 될 수 있으면 싸게 좋은 애들로, 큰 애들로 이렇게 드리고자 착한 가격으로 올렸습니다.